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부등식의 뭐에 대한 얘기? 풀이법에 대한 얘기죠. 자, 식에 대한 얘기 좀 쓸게요. 자, 식은 등식과 뭐가 있어요? 부등식이 있죠. 부등식. 당연히 등식에는 뭐 있어요? 방정식과 항등식이 있어요. 항등식. 자, 부등식에는 조건부등식과 절대부등식이 있겠죠. 이와 같은 모든 식을 마음대로 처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때 처리하는 도구는 뭐냐? 처리하는 도구는 그래프와 대부분 식을, 식의 정리 가장 많이 쓰는 게 인수분해예요. 인수분해. 그럼 그래프와 인수분해 했을 때 어차피 우리가 식에서 구하는 건 둘 중에 하나야. 근 아니면 뭐 구하는 거야? 계수를 구하는 거죠. 근 아니면 계수를 구해. 그래프와 인수분해를 이제 쓰게 되겠죠. 그죠? 쓸 때, 자, 잘 보세요. 크게 두 가지 차원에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야. 두 가지 차원. 자, 계산 차원에서 접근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특징, 그 식의 특징, 즉 모양 차원에서 접근하는 방법이 있어요. 대개 이제 계산이 시험 문제, 계산 차원에서 접근하는 방법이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그때 이제 그래프와 인수분해를 쓰고, 모양 차원에서 접근할 때는 그 식의 특징, 그리고 이제 인수분해를 많이 쓰겠죠. 저, 저 그래프를 많이 쓰겠죠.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오면 계산으로 갈 건지 어떤 특징으로 갈 건지는 뭐가 뭐만 보면 알아요. 문자와 식의 개수만 보면 알아. 문자와 식이다. 무조건 계산. 계산, 계산으로 가야 돼요. 문자가 식보다 많다. 조건에 따라서, 조건에 따라서 계산으로 갈 수도 있고 모양에, 모양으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모든 식을 마음대로 처리할 수 있는 틀이 좀 잡혀야 돼요. 자, 일일구 공통수학 보시면 이런 부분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모든 식을 마음대로 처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내가 이걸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자, 문자 몇 개요? 여덟 개요. 식 딸랑 몇 개? 두 개요. 문자가 식보다 많지요. 그럼 빨리 뭐 찾아야 돼? 조건을 찾아야 되겠죠. 됐죠?
근데 조건은 같대. 일곱 개가 무게가 서로 같대. 나머지 한 개만 다르대요. 그럼 이걸 계산을 쓰려면 죽어나요. 그럼 뭐로 써야 되겠어? 특징. 뭐? 부등식이에요. 조건 부등식의 특징. 이거 갖고 쓰면 편하겠죠. 그죠? 그럼 특징 갖고 이런 건 찾아내는 거예요. 이런 틀이 잡히면 계산으로 가려고 대들지 않아요. 자, 보세요. 얘가 더 크대. 그죠? 이쪽이 더 커요, 안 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번에는 누가 더 커? 이쪽이 더 크죠? 됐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 갖고 부등식의 크기에서 얘, 이쪽 아니면 이쪽에 범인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범인은 얘 아니면 이쪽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절대로 엑스 팔에, 엑스 팔에, 엑스 팔과 엑스 칠은 범인이 될 수 있다, 없다? 범인이 아니야. 얘네들은 무조건 같아. 됐죠? 그러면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조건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럼 얘네들이 범인이 아니에요. 됐죠? 그러면 이쪽에 범인이 있다면 엑스 원인데, 자 보세요. 엑스 원, 엑스 원 양변에 있어. 사실 그거 더해보세요. 엑스 원이 반대편에 똑같이 있어요, 없어요? 똑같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엑스 원도 범인이 될 수가 없어요. 자, 이거 보세요. 잘 보세요. 엑스 사나 엑스 사 있죠. 양쪽에 반대편에 부등호의 특징에서 엑스 오, 엑스 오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죠? 얘네들은 범인이 될 수 없어요. 왜? 둘이 더해보세요. 둘이 더해보면 반대편에 있는데 이 부등호가 이렇게 하면 영향 못 미치죠. 서로 얘네들은 없어지는 애들이에요. 그죠? 엑스 원도 마찬가지야. 없어지는 애들이야. 그럼 결국 범인이 되는 애는 누구야? 양쪽에 있는 애, 그죠? 양, 아, 저, 저, 같은 방향 쪽에 있는 애. 같은 방향 쪽에 있었단 얘기는, 같은 방향 쪽에 있는데 부등호가 안 바뀌었다는 얘기는, 그죠? 변화가 없다는 얘기는 얘네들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 부등식의 특징에 있어서 이쪽이든 이쪽이든 범인이 있겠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엑스 칠, 팔은 무조건 아니다. 벌써 버릴 수 있어요? 없어요? 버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부등호의 특징에 따라서 반대편에 있는 얘네들은 사실은 범인이 될 수가 없어요. 그죠? 사 이런 애들, 그죠? 오 이런 애들 범인이 될 수 없죠. 그죠? 그럼 결국 누가? 여기 남아있는 애들만 이제 보세요. 엑스 쓰리 양쪽에 있으면서 부등호에 영향을 못 치는 애. 그 답은 얼마다? 엑스 쓰리다. 이렇게 쉽게 뭐 할 수 있어? 해결할 수가 있겠죠. 이건 뭐 갖고 해결할 수 있어요? 부등식의 뭐? 이 부등식의 특징 갖고 해결할 수 있는 거죠.